안녕 여러분, 메이입니다. 오늘은 저의 삼 일, 삼 일 브이로그를 찍어보려고 해요. 이번 삼 일은 일은 하지만 약간 그 뭐냐 그냥 내 저의 놀러다니는 브이로그예요. 오늘이 금요일이고 금토일 이렇게 삼 일 찍을 건데 오늘 반차, 내일 토요일이니까 한 시 반에 마치고 일요일은 주말이니까 일단 오늘은 한 시에 마치거든요. 마치고 아는 언니 집에 놀러를 가요. 그 언니가 점심 식사 초대를 해줘가지고 후드티가 아닌 다른 옷을 입고 아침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일 끝나고 화장을 할 거기 때문에 선크림만 바르고 머리 말리고 나갈 생각이에요. 기본한 거 아파 죽겠다. 저는 이런 거 나면은 가만히 못 냅두거든요. 맨날 손을 대. 또 한 번 손 대가지고 더 아파졌어요. 요즘 날씨가 덥다고 했나? 그래서 오늘은 얇은 남방이랑 오브 반바지를 입고 나갈 생각입니다. 신발은 아직 뭐 신을지 안 정했어요. 신발은 이거를 지금 대충 근처에 내려가지고 언니한테 줄 선물 사서 갈 생각이에요. 꽃집 들렸다가 가려고. 안녕하세요. 꽃다발 만들려고 하는데 추천해 주실 수 있나요? 짜란. 처음 집에 초대받는 거여서 이렇게 언니를 위한 꽃다발을 준비했고요. 아 근데 언니가 꽃을 안 좋아하면 어떻게 하지? 서프라이즈여서 언니한테 꽃 좋아하냐고 안 물어봤거든요. 너무 힘들어. 오르막길. 나의 거친 발걸음. 어, 향기 좋아. 마스크를 뚫고 들어오네요. 사실 저는 꽃 선물 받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받으면 기분 좋긴 한데 그 뒤에 처치 곤란이어서 선호하진 않는 편인데 꽃 선물 하는 거여서 좀 좋아해가지고. 집 도착! 거기서 진짜 배 터지게 먹고 원래 점심 그렇게 안 먹는데 엄청나게 배 터지게 먹고 후식까지 <laughs> 완벽하게 먹은 다음에 집에 도착했어요. 그 언니가 오늘 만든 빵까지 싸줘가지고 집에 들고 왔습니다. 술빵? 그거랑 취업 축하한다고 이렇게 선물까지 주신 거예요. 음, 감동스. 이거 뭐지? 영양? 에, 약간 그런 것 같은데 챙겨 먹을 생각입니다. 요즘에 <laughs> 너무 체력 거지가 돼가지고 집에 도착했으니까 세수부터 좀 하고 본격적으로 좀 휴식을 해야겠어요. 지금 시간이 몇 시였니? 한 다섯, 여섯 시였나? 그래가지고 씻고 미뤄뒀던 예능을 <laughs> 보면서 이제 쉬어야겠습니다. 일단 씻고 다시 올게요. 안녕 여러분, 메이입니다. 어, 아주 활기찬 토요일이 왔고요. <laughs> 비가 오네요. 오늘 어제랑 비슷하게 평소와는 다른 옷을 입고 있는데요. 그 이유는 역시나 오늘도 제가 약속이 있어가지고 그렇답니다. 근데 하필 약속이 있는데 비가 와가지고 어제는 아는 언니 집에 초대받아서 간 거라면 오늘은 과 선배가 트렁크쇼 하는 거를 초대해 주셔가지고 가볍게 구경할 겸 놀러 갑니다. 보고 나서 친한 언니랑 광안리 아니면 수영 쪽에서 놀기로 했어요. 어차피 오늘 비 와서 고데기 다 풀리려나? 짜잔.
저는 요즘에 무조건 끼는 조합이 있는데 이렇게 판도라 반지를 끼고 이렇게 뭐 이렇게 껴, 껴요. 이렇게 세트 세트로 끼는 게 요즘 이쁘더라고요. 몇 시니? <gasps> 또 시간 안 보고 하다가 늦을 뻔했다. 원래 여기다가 멋지게 선글라스까지 낄 생각이었는데 비가 와가지고 <laughs> 나의 트레이드 마크인데 선글라스는. 갑시다. 버스 또 놓칠라. 비가 미스트처럼 와요. 우산을 써도 비가 흩날려가지고 다리랑 우산 다 맞아 비를. 역시나 앞머리가 처졌네. 여기 끝나면 완전 풀 죽어 있을 것 같아요. 퇴근. 이제 수영으로 넘어가 볼까요? 수영으로 가는 거 한 시간 좀 걸리겠네. 긴 여정이 되겠다. 광리 도착. 배고파. 세 시 반에 오기로 했는데 나는 왜 두 시 반에 도착했지? 이렇게 빨리 도착할 그런 시 그게 아닌데. 손으로 가기 멀어서 시간도 남고 겸사겸사 옷 좀 한번 사서 가볼까 생각하고 있어요. 아, 되게 당황스럽다. 저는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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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진짜 왜 나 일찍 도착했을까? <laughs> 원래 거의 넉넉 잡아서 세 시간이면 도착하겠거니 했는데 비 오나? 아, 모르겠네. 일단 또 우산 안 써도 될 것 같아요. 아, 일단 우산 써야겠다. 아, 진짜 오늘 날씨 너무 구린 거 아니에요? 우산은 쓰고 있는데 비는 흩날리게 오고. <laughs> 미쳤다. 이거 너무 예쁜 거 아니에요? 아, 아, 보여주고 싶은데 진짜 세상 영롱. 어, 니즈에 맞게끔 엄청 예쁘게 만들어주신 거예요. 그래서 너무 기뻐서 말 빨라지는 거 봐. 진짜 예뻐요. 이제 그 선배 매장으로 가면 됩니다. 언니도 도착했다 하니까 먼저 언니한테 연락을 해봐야겠어요. 저 약간 길을 잃었어요. <laughs> 여기 어디 지하 일 층이라고 하는데 다 왔는데 지하 일 층이 안 보이는데? 다 근처 와가지고 길을 못 찾을 줄이야. 오, 오, 어, 참.
맞나?
어, 어, 안녕, 먹는다.
아니, 어디서?
선배가 선물.
그냥 빈손으로 그랬지.
아, 사실 얘 보러 왔어요. 음, 어, 너무 귀엽다, 너. 응. 어, 가지마. 어. 저 과자 좀 먹어도 되나요? 안 돼. 아! <laughs> 영상이에요, 언니. 알고 있죠? 제 유튜브에 올라갑니다. <laughs> 모자이크 필요하면 말, 말씀해주세요. 해드릴게요. 아싸, 다 얼굴 공개해야지, 그럼. 너도 얼굴을 보여주렴. 안 보여주네. 잘 가. 자랑하세요, 그거.
응?
동네방네 자랑하세요.
어, 알겠다. 아, 꽃 예쁘네, 되게.
그러니까요. 그거 얼마나 내가 이쁘게 조합해달라고 했는데.
와, 씨, 고맙다.
<laughs> 아, 대박. 진짜 기본이 제일 예쁘다. 어, 미안해. 내가 널 미쳤구나. 했어. 안녕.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 고맙다. 끝까지 올라와 주냐? 안녕히 계세요. 어, 아직 밝다. <gasps> 그래, 내가 너를 보러 왔단다. 안녕하세요. 나는 그럼 어떻게 앉아야 될까? 야, 나 아직 새 손님인데? <laughs> 이거 보세요. 어, 심지어 간다. <laughs> 마르코. 응? 안 속네, 이제. <laughs> 귀여워. 제가 손 놓은 대로 구멍 났어요. 이렇게 하니까는 구멍 났어. <laughs> 오늘 진짜 하루 종일 먹는다. <laughs> 어머. 다행히 앉을 자리 있어요. 샐러드는 소스 맛이지. 음. 저는 이제 언니랑 헤어지고 엄마 근처에 있어가지고 엄마를 보러 갑니다. 엄마 보러 갔다가 아파트 타고 집에 가야지. 결국에는 앞머리가 너무 꽉 져가지고 일부러 조금 제끼려 하는데 이것도 마음대로 안 되네요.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자켓 단추 잠갔어요. 배낭도 피날까봐. 응, 응. <laughs> 엄마랑 같이 먹으려고 이렇게 샀어요. 엄마가 좋아했으면 좋겠다. <laughs> 저의 쉬는 날 삼 일 브이로그를 하려 했는데 오늘 일요일이거든요. 근데 하루 종일 비 오고 어둡고 그래가지고 지금까지 침대에서 있어요. <laughs> 침대에서 계속 뒹굴거린다고 제가 카메라를 <laughs> 못 켰답니다. 그래서 내일 출근하기 전에 그냥 가볍게 마무리할 겸 어제 왔었던 택배를 하나 뜯고 마무리 지으려고 합니다. 짠! 체크 무늬 바지가 계속 보다 보니까 너무 이쁘더라고요. 결국엔 체크 무늬 바지를 한 개 샀습니다. 고무줄로 돼 있어가지고 편할 것 같아서 샀습니다. 하나를. 백 퍼센트 기장이 길 거거든요. 다음 주 수요일에 친구를 만나기로 해가지고 친구 만날 때 이걸 입고 갈 생각이거든요. 출근할 때 들고 가가지고 병원 근처의 수선집에 맡겨서 퇴근할 때 찾아가야겠다. 한번 입어볼까? 위에 잠옷은 좀 무시해주고 봐주세요. 이런 체크 무늬 바지고요. 역시나 기장이 길어가지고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어제도 저는 일요일 하루를 진짜 완전 침대와 한 몸으로 보냈습니다. 밥 먹을 때 빼고 화장실 갈 때 빼고 진짜 한 발자국도 안 움직였어요. 그렇게 나름 휴식을 취했고요. 안 왔으면 좋겠던 <laughs> 월요일이 이제 시작을 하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영상을 마무리하고 자러 가야겠습니다. 그럼 다들 안녕.